일반적으로 독일 근현대사를 떠올릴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 중 하나는 바로 히틀러와 이 차 세계대전인데요. 그런데 히틀러가 독일사에 있어서 지니는 중요성에 비해 히틀러가 집권하기 전에 바이마르 공화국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이마르 공화국이 탄생하게 된 배경인 십일월 혁명과 바이마르 공화국의 시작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 차 세계대전이 시작되고 사 년이 넘게 지난 천구백십팔 년 시월, 전세는 독일 제국에게 몹시 불리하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불리한 상황은 독일 군부뿐만 아니라 독일 군과 국민 일반에게도 잘 알려져 있었는데요. 게다가 전쟁을 겪으며 경제 상황은 극도로 악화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독일 군대의 사기는 몹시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고, 독일에서는 연합국과 빨리 평화협정을 맺어야 한다는 여론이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군부 일각에서는 이러한 평화협정 움직임에 반대하고 있었는데요. 특히 독일 해군이 그러했습니다. 독일 해군은 일 차 세계대전 당시 전쟁 내내 영국군에게 봉쇄되어 이렇다 할 활약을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당시 해군 장성들은 자신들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전쟁이 끝날 경우 자신들의 명예가 추락할 것을 몹시 두려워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독일 해군의 제독이었던 프란츠 폰 히퍼는 몹시 무모한 작전을 계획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독일 해군보다 전력상 두 배가량 우세했던 영국 해군에게 최후의 공격을 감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시월 이십사일 이 명령이 알려지자 독일 병사들은 강력하게 반발하게 되는데요. 이는 당연하게도 이 계획이 실현될 경우 자신들이 의미 없이 죽게 될 것이 자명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들은 명령을 거부하며 반란을 일으키게 되었고, 킬에서의 봉기는 곧 거대한 혁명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독일 해군 병사들의 반란에 놀란 군부는 작전을 취소하고 봉기에 참가한 병사들 중 마흔일곱 명을 체포했습니다. 그러자 남아있던 병사 중 이백오십 명가량이 킬에 모여 인근의 노동조합과 사민당 그리고 독립사회민주당과 같은 좌파 진영의 도움을 요청했죠. 킬은 노조와 좌파 계열의 정당들이 폭넓은 지지를 받고 있는 도시였기에 이들의 연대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킬에서는 곧 평화와 빵이라는 구호 아래 체포된 병사들이 석방을 요구하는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시위 과정에서 군부는 조준사격을 하여 일곱 명의 시위자들이 사망하기도 했는데요. 이는 군부의 입장에서 역효과만 불러일으켰고 곧 킬은 시위대에게 완전히 장악당했습니다. 그런데 군부의 명령에 대한 거부로 시작된 봉기가 하나의 혁명적 움직임이 될 수 있었던 데에는 이후 시위대의 행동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사만 명가량의 병사와 노동자로 구성된 이들은 십일월 사일 킬에 병사평의회를 설치하고 곧 평의회를 통해 킬시의 행정력을 장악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곧 단순한 평화협정이 아니라 황제의 퇴위와 성인 남녀가 모두 참가하는 보통선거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군부와 제국의 입장에서 봤을 때 더 큰 문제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킬에서 시작한 혁명의 움직임이 순식간에 전 독일로 확산되었다는 것입니다.
십일월 사일에 킬에서 평의회가 설치되었는데 이미 삼 일 후인 칠 일에는 모든 주요 항구도시뿐만 아니라 프랑크푸르트, 하노버, 슈투트가르트, 뮌헨과 같은 대도시들이 그곳 병사들과 노동자들에 의해 새롭게 설치된 평의회에 의해 장악되었습니다. 당시 독일은 아직 제국체제였기 때문에 각 지역마다 왕이나 영주들이 있었는데요. 평의회는 지역의 권력을 장악하면서 이들을 퇴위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이들은 거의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았는데요. 이는 사 년이 넘는 전쟁으로 인해 독일 시민들 사이에서 평화에 대한 열망이 얼마나 강했는지, 그리고 군부와 황제에 대한 반발심이 얼마나 강했는지를 방증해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수도인 베를린에서도 상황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었는데요. 십일월 팔일에 도시에서 총파업이 선언되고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지만 이를 진압하기 위해 파견된 군대가 발포를 거부하고 시위대에게 길을 내줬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수도인 베를린마저 병사들과 노동자들에 의해 장악되게 되었죠. 이때 독일 제국의 황제였던 빌헬름 이 세는 벨기에의 스파라는 도시에 머물고 있었는데요. 그는 시간을 끌며 연합국들과 평화협정을 체결한 후 귀국하는 군대로 시위대를 진압할 예정이었습니다. 따라서 베를린의 주요 정치인들이 혁명이 극단적으로 진행될 것을 우려하여 그에게 퇴위를 선언할 것을 권유할 때도 이를 무시하고 있었죠. 결국 십일월 구일 낮에 당시 총리였던 막스 폰 바덴이 황제의 동의 없이 그의 퇴위를 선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몇 시간 후 사민당의 주요 지도자 중 한 명이었던 필립 샤이데만은 국회의사당의 창가에서 시위대를 향해 Es lebe die Deutsche Republik, 즉 독일 공화국 만세를 외치며 공화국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샤이데만이 독일 공화국의 성립을 선포한 것과 거의 동시에 로자 룩셈부르크의 동지로서 보다 급진적인 좌파 진영을 대표했던 칼 리프크네히트가 시위대 앞에서 Ich proklamiere die Freie Sozialistische Republik Deutschland 라고 말한 것인데요. 이는 사회주의 독일 공화국을 선포했다는 의미입니다. 미래의 독일이 단순히 공화국이 될 것인지 아니면 사회주의 공화국이 될 것인지 이때부터 이미 좌파 진영 내에서 의견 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보다 중도적인 사민당과 더 급진적인 좌파 진영 사이의 이러한 분열은 이후 히틀러가 천구백삼십삼 년 집권할 때까지 독일 제국의 뒤를 이어 탄생한 바이마르 공화국의 발목을 잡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일화는 단순한 일화를 넘어서서 이후 독일의 미래에 대한 불길한 복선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한편 혁명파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렇게 순조롭게 진행되던 혁명은 반혁명파의 등장과 함께 본격적으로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이는 무엇보다도 평의회라는 기구 자체가 러시아 혁명 당시에 소비에트에서 영감을 얻어 도입된 것이었기 때문이었는데요. 독일이 러시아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볼셰비키들에 의해 공산화될 것을 우려한 세력이 본격적으로 등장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십일월이 지나고 십이월이 되면서 좌파와 우파의 갈등은 본격화되는데요. 이것의 절정이 바로 로자 룩셈부르크와 칼 리프크네히트가 우파에 의해 납치되어 살해당한 사건입니다.
이러한 갈등 역시 이후 바이마르 공화국의 미래를 암시하는 하나의 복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바이마르 공화국은 좌파 내에서의 갈등, 그리고 우파와 좌파 사이의 폭력적인 갈등에서 신음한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길 수 있는데요. 독일 제국의 뒤를 이어 탄생한 독일 공화국은 왜 바이마르 공화국이라고 불리게 되었을까요? 이는 공화국의 헌법이 바이마르에서 제정되었기 때문입니다. 해가 바뀌어 천구백십구 년 일월 십구일, 독일에서는 최초로 제헌의회의 의원들을 선출하기 위한 선거가 실시됩니다. 그런데 수도인 베를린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좌파와 우파 사이의 갈등으로 인해 혼란스러운 상황이었기에 제헌의회는 소요를 피해 보다 조용한 바이마르라는 도시에서 열리게 된 것입니다. 무려 팔십삼 퍼센트의 투표율을 보인 이 선거에서 중도 좌파에 해당하는 사민당이 삼십칠 점 구 퍼센트, 카톨릭 세력을 대표하는 중앙당이 십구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자유주의 진영을 대표하는 독일 민주당이 십팔 점 육 퍼센트를 득표하여 이들의 연합으로 이루어진 이른바 바이마르 연합이 헌법 제정을 주도하게 됩니다. 결국 제헌의회는 논의를 거친 끝에 천구백십구 년 팔월 십일일 새로운 헌법을 선포하는데요. Das Deutsche Reich ist eine Republik, 즉 독일 제국은 공화국이다 라는 우리에게는 얼핏 혼란스러워 보이는 문장으로 시작하는 바이마르 헌법은 이어서 Die Staatsgewalt geht vom Volke aus, 그러니까 국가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우리에게도 친숙한 문장으로 이어집니다. 바이마르 헌법은 이십 세 이상의 성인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선거권을 보장하는 등 당시로서는 매우 선진적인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또한 법 앞에 만인의 평등, 종교와 양심의 자유, 의무 교육의 도입뿐만 아니라 모든 개인은 경제생활에 있어서 정의의 원리에 따라 인간의 존엄에 걸맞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한다는 내용도 담고 있었죠. 그리고 바이마르 헌법의 제정을 시작으로 바이마르 공화국의 십사 년간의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역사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됩니다.